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. 오늘 두 번째 차량 또 가져와봤는데요. 어제도 그랜저 뉴 럭셔리 아주 좋은 차량을 리뷰를 했는데 또 막 전화 오셔가지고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또 가져왔는데요. 이 차량 역시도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 키로수가 아주 좋아요. 9만 대뿐이 안 뛰어가지고 10만도 안 넘었습니다. 메리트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주행을 해보니까 이 차량은 정말 잡소리 하나 안 나네요. 사고는 앞에 좀 있었는데 다 수리해 놓은 상태라 뭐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오일 갈고 45,000원 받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, 또 리프트 떠서 뭐 녹이 있는지 없는지, 미세누유가 있는지 없는지, 소모품을 교환 시기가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게 장점이죠. 자, 그러면은 스펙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 그랜저 뉴 럭셔리고요. 270 2008년 5월에 2009년 형식입니다. 키로수가 93,000 킬로, 93,000 주행하고, 사고는 서포트하고 휀다가 교환됐는데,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인사이드 안에 멤버 있는데요. 거기가 이제 판금 들어갔어요. 판금. 밑에서 좀 건드렸는지 판금만 한 거예요. W. 뭐 W이기 때문에, 그래서 W 때문에 사고가 있는 걸로 찍혔네요. 미세유는 없고. 자, 그러면은 뭐 큰 사고도 아니죠. 뭐 W인데 자른 것도 아니고. 외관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 백화 현상 없어요. 깨끗해요. 그릴도 정말 깨끗하고, 현대마크 아주 상징이죠. 아주 깨끗합니다. 반딱반딱 빛나네. 양쪽 몰딩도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, 여기가 조금 뭐 묻었고요. 그 다음에 안개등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밑에도 양호하고요. 반바가 양쪽은 단차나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합니다. 자, 본네트는 검정색이기 때문에 이쪽에 터치 자국이 한 서너 개 있네요. 있고, 현재로서는 뭐 슬림이나 돌방이나 없어요. 여기도 터치했네. 양호하고, 그리고 휀다는 문콕 없이 깨끗하고, 타이어는 새 거예요. 새 거고, 휠도 아주 크로몰처럼 아주 깨끗하네요. 백미러는 뭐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양호하고, 앞문 문콕 없이 깨끗합니다. 뒤에도 문콕 없이, 문콕이 여기 하나 있네요. 조금. 휀다도 문콕 없이 아주 양호하고요. 타이어도 새 거고, 휠 아주 좋아요. 끝내줍니다. 뒤에도 보시면 이제 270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시그널, 이 램프가 아주 멋있습니다. 밤 되면은 LED라 빨갛게 아주 그냥 선명하게 나오잖아요. 그리고 뒤에 몰딩도, 은색 몰딩도 양호하고, 반바 센서 4개 돼 있고, 마라 2개, 양쪽 단차가 없고 기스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트렁크도 세차가 다 돼가지고 깨끗하네요. 그리고 자, 타이어는 오토바이 타이어고, 트렁크도 뭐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고 먼지 없이 깨끗해요. 아주 녹이도 하나도 없네. 깨끗하고, 뒤에 카메라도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는 터치한 자국도 없이, 쓸림 현상 없고 문콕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. 깨끗해요. 그리고 휀다, 뒤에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, 타이어 새거에 휠 여기 조금 긁혔네요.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 문콕 없이 깨끗하고 앞문도 문콕 없어요. 백미러 기스 하나 없이 아주 좋습니다. 휀다도 문콕 없이 좋아요. 타이어 새 거고 휠이 조금씩 기스가 있네요. 와, 뭐 이거는 이 차량은 외관도 괜찮고 타이어도 새 거고 아주 좋습니다. 끝내줘요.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돼 있고요. 접이식 백미러 조절 스위치, 그 다음에 문 잠금 장치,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4개, 우드 손잡이 아주 좋습니다. 부드럽고, 트렁크하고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. JBL 스피커를 가졌네. 또 아주 좋습니다. VDC도 장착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. 시트는 여기가 좀 약간 사용감은 있어요. 뭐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 여기 가운데는 깨끗하고 팔걸이도 양호하고요. 그 다음에 조수석은 아주 좋습니다. 깨끗하고요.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. 키는 리모컨 키 하나고요. 그 다음에 또 키로수가 93,998km 주행한 차량이고, 위아래로 핸들 우드 아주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이제 리모컨도 되어 있고요. 위에 다시방, 어우, 다시방이 거의 새 것 같아요. 여기 뭐 에어백 금간 것도 없고 좋습니다. 그리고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을, 사제 내비게이션을 가졌고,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. 아주 선명하네요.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CD 프로트 에어컨 돼 있고, 에어컨 한번 틀어봐요. 요즘에 이제 에어컨이 필수니까 열고, 에어컨 안 되면은 뭐 되게 해야죠. 당연히 기본이니까. 그리고 우드도 까진 것 없이 좋아요. 에어컨 잘 나옵니다. 시원하게. 그리고 뭐, 오, 내가 좋아하는 코일 매트도 있네. 그 ECM 룸미러, 블랙박스가 없네요. 블랙박스는 27만원짜리 12만원에 새거로 제가 소개해 드린다고 했잖아요. 뒤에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와, 뒤에 정말 깨끗하네요. 정말.
자, 우드 돼 있죠? 우드 손잡이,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JBL 스피커 뒤에도 있네. 오, 완전히 시트가 새 거예요, 새 거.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컵홀더에 스키 넣을 수 있고, 야, 이게 코일 매트 정말 깨끗하네요. 그 공조 시스템도 에어컨도 잘 나오고 정상적으로 돼 있고요. 깨지지 않고 시가잭 12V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천정도 실내등 돼 있고, 천정도 정말 깨끗하네요. 실내가 아주 깨끗해요. 뒤에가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엔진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. 정상적인 소리고요. 키로수가 짧으니까. 자, 이 차량은 외관, 그 다음에 타이어, 뭐 실내 할 거 없이 아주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. 눈이 보배잖아요. 제 눈에 안경이라 내가 좋으면 남도 좋은 거고, 내가 안 좋으면 남도 안 좋은 겁니다. 이 차량 자신 있고요. 자, 가격은 제가 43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가격이 마음에 든다, 착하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30만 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중고차 연구소는 2등은 의미 없다 했죠. 1등 하셔가지고 정말 가성비 좋은 차, 이렇게 키로수 짧은 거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우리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잖아요. 첫 번째는 이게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폐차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폐차도 대행을 해 드리겠습니다. 어제도 저 안동에 제네시스 하나 갖다 드리고 무스를 폐차를 저희가 대행을 해드렸습니다. 오늘 또 이제 폐차증 보내드릴 건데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요즘에는 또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폐차도 많이 맡기시고 하거든요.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는 뭐 아까도 에쿠스 리뷰하면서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, 그게 진정성 아니겠습니까? 물론 안 좋은 거를 뭐 둔갑해 가지고 맨 뭐 좋다 좋다 하는 것보다도 저는 뭐 그게 저희 중고차 연구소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항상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, 저는 또 다른 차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